지금은 8시 50분이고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 아침은 숙소에서 안 먹고 이 앞에 브런치집 가서 요거트랑 커피를 이걸 시켰습니다. 섞을까? 오늘은 트레킹도 하고 사원도 갈 겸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그 치앙마이 대학교도 있어가지고 여기 통해서 일단 한번 가보려고요. This is 치앙마이 University. 이렇게 계속 그늘이 있으면 좋겠다. 오, 연못 이쁘다. Tourist attraction. 그다음에 오늘은 여기까지 올라갈 것이죠. 수텝, 도이스텝. 복장은 그냥 정말 간단하게 하고 왔어. 주머니 다 넣고. 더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샌들. 뭔가 자연의 느낌. 너무 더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일단은 요거 타고 올라가요. 이렇게. 아, 이거 타길 잘했다. 잔돈이 없으셔가지고 잔돈 바꾸러 다니시는 중. 바람이 에어컨 바람 같아. 진짜 시원하다. 오, 무슨 소리지? 시원한 물소리를 따라서. 오,
Coconut 60 baht.
시원하겠다. 얼음 속에 있었어요. 오, 어필. 멋있다. 아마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치앙마이에서 제일 유명한 사원으로 가는 하이킹길 나온다고 해가지고 우선 폭포부터 한번 구경하고. 와, 진짜 시원하다. 오, 냉장고 같아요.
우후. 입구인가 여기가? 잘 안 보여가지고. 아, 따가워. 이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처음부터 가파름. 뭔가 엄청 습해서 그런지 모기가 엄청 많아. 아, 따가워. 아이, 숨차. 왠지 이 전선 power line 설치하면서 생긴 하이킹 길이 아닐까. 아, 등산 오랜만에 하니까 숨이 엄청 차네. 아, 저녁에 맥주가 진짜 잘 들어갈 것 같아요. 후! 산 느낌 자체는 한국 산하고 거의 똑같은 느낌? 뭐 나무들의 종류는 다를 수 있지만 주말에 약간 북한산 가는 느낌입니다. 아까처럼 폭포 같은 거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더워. 다 땀이. 후. 여기 매매 소리는 뭔가 한국보다 더 공격적인 느낌? 아까 사원에서 소리가 왠지 매미 소리였던 것 같은데. 거의 다 왔나? 다 온 것 같아. 우! 예. 예. 고생 끝에 마주하는 풍경. 후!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내려갈 땐 택시 타야지. 너무 힘들어. 아, 음료수부터 하나 먹어야겠다. 망고 주스 먹기로 했습니다.
น้องหยิบเลยลูกน้องเอาสิงหรือทิพย์ก็ได้ น้ำทิพย์เท่าไหร่คะ น้ำทิพย์10 บาท น้องหยิบ
얼음컵에 따라주시는. 아, 옷이 다 젖어가지고 지금 느낌이 조금 안 좋아요. 계단. 아, 도이 스텝이 계단이었나? 아, 일단 좀 쉬겠습니다. 아, 망고도 하나 먹어야지. 망고.
Yeah. Sour mango no.
뿌려가지고. 어, no. 오. 오.
시주도 QR코드로 역시. 이제 숙소로 복귀해 보겠습니다. 일단 버스 타야지. 버스 탔습니다. 출발하나? 출발하시나요? 다람쥐? 저기 있다. 귀여워. 일단 빅챙. 와, small도 아니고 빅챙을 순삭했습니다. 오늘도 빨래를 맡기고 어제 빨래를 찾고. 사와디카 쿠쿤카 쿠쿤카 사와디카. 아주 상당하게 잘해주시거든요. 이렇게. 이제 밥 먹으러 점심 먹을 때예요. 망고 passion fruit 라시인데 진짜 맛있네. 먼저 나온 솜땀. <clears throat> 다른 것도 나왔습니다. 이거랑 야채랑 밥. 푹 찍어서 비벼볼까? 지금 상추가 있어가지고 마치 쌈 싸먹듯이 올려가지고 It's like a Korean salad. 밥도 완전 다 됐거든요. 이렇게 맛있게 먹었다. 아까 늦게 점심 먹고 잠들었다가 지금 일어났습니다. 좀 피곤했나봐요. Oh no. 체력 이슈. 의도치 않게 사원을 두 군데나 공부를 조금 하고 오면 더 좋은데 또 그런 게 조금 약합니다. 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와, 여기가 진짜 <clears throat> 너무 맛있어요. 좀 분위기 좋아 보이는데 발견했습니다. 맥주 한 3잔 정도? 상당히 잘 먹었습니다. 또 바로 앞에서 이렇게 디제잉도 하셔가지고 너무 좋았어. 디제잉. 지나가다가 또 좋은 곳을 바로 발견.